우리에게 소중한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월 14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마지막 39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여신 새 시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는 그 시대에 맞는 삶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백성으로 합당한 삶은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여신 새 시대를 깨닫고 그 나라의 합당한 삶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예수님이 여신 새 시대에는 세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1세기 로마 사회에서 세리는 사람들에게 경멸을 받았던 존재였습니다. 대부분의 세리들이 정부에서 부과한 세금보다 훨씬 더 큰 액수를 백성에게 부과하여 그렇게 쌓은 부로 자신들의 배만 불리며 풍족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세리를 향한 백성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로마 압제에서 해방되는 그때 세리들은 가장 먼저 온 국민에게 심판받아야 할 1순위였습니다. 그런 세리였던 레위를 예수님께서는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그를 바라보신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주시하며 그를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마치 의사가 환자를 면밀하게 바라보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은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셔서 회개시키기 위해 세리 레위를 바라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자격도 그리고 조건도 물어보지 않으시고 세리 레위를 향해 나를 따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 앞에 세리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사람들이 경멸하고 분노했던 세리였지만 주님은 그를 환대하셨고 사랑으로 부르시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향해 삶의 방향을 회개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리 레위를 부르신 예수님을 통해 주님께서 여시는 새로운 시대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리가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새로운 시대에는 모든 자를 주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격도 조건도 따져 묻지 않으시고 주님은 새로운 시대의 모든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십니다. 과연 나는 주님과 같이 모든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있는지 점검하기 원합니다. 내 마음속 그어놓았던 기준과 자격 그리고 조건은 잊지 않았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대를 여신 주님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 예수님이 여신 새로운 시대에는 금식이 아닌 잔치의 기쁨을 누립니다. 세리 레위는 그를 제자로 불러주신 예수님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 잔치는 레위와 함께했던 다른 많은 세리들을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즐겁게 먹고 마시는 기쁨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쁨의 잔치를 비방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의사가 쓸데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불러 회개하는 현장은 마치 혼인집 신랑과 함께 있는 것과 같은 결혼잔치의 상황이므로 금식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라 기쁨을 누려야 하는 상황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과 삶이 마치 신랑과 함께 있는 결혼잔치와 같은 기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과연 나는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날마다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에 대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새 옷을 낡은 옷에 붙이지 못하는 것처럼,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못하는 것처럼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에는 과연 어떤 새로운 삶의 자세가 필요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마음과 시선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이 바라보시는 대상을 바라보며 환대하며 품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그어놓았던 모든 기준선들을 제거하고 경계를 허물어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포용하고 용납하는 것이 새로운 시대에 필요한 새로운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과 시선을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여신 새로운 시대에는 세리도 얼마든지 제자로 부르시며 함께 잔치의 기쁨을 누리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여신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를 이 땅 가운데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여신 새로운 시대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에게 혐오와 분노의 대상이었던 세리를 부르시고 그에게 예수님의 제자라는 감당하지 못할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님, 내 안에 그어놓았던 모든 선들이 주님 안에서 제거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섬기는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여전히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이들에게 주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환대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 분열되어 있어서 서로를 미워하고 적대시하며 배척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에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신 우리 구주 예수님처럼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평화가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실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말씀을 통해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